가스계 소화설비 73번부터 88번까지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3번 문제는 뭐냐면 할로겐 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설비의 자동 폐쇄 장치의 설치 위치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천장으로부터 1m 이상 아래 부분과 바닥에서부터 해당 층 높이의 3분의 2 이내 부분에 통기구가 있다면 어떻게 한다? 이 개구부와 통기구를 폐쇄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언제? 약재가 방사되기 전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설명할 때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실내 공간의 높이가 3m라고 했을 때 천장으로부터 몇 미터? 1m 이상 아래 부분에 개구부가 있거나 즉 창이 있는 경우라고 했고, 바닥으로부터 3분의 2니까 3m의 3분의 2는 2m라고 했습니다. 즉 바닥으로부터 2m 이내 부분에 통기구가 있을 때 이때 어떻게 한다? 약재를 방사하기 전에 이러한 개구부와 통기구를 폐쇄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같은 내용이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74번 문제. 분말 소화 약재의 종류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1종, 2종, 3종, 4종. 각 약재의 종류별 주 성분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1종 분말의 경우에는 탄산수소 나트륨으로 주 성분이 되겠고, 적응화재는 BC급입니다. 색상의 경우에는 백색, 나트륨 하면 소금이 떠오르죠? 소금 하면 흰색이기 때문에 백색 이렇게 연결지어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종은 탄산수소 칼륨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적응화재는 BC급, 색상은 다음 회색, 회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3종의 경우에는 가정에 설치되어 있는 소화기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방사하게 되면 색깔이 핑크색입니다. 따라서 색상은 담홍색이며 A급 화재에도 적응성이 있습니다. 적응화재는 A, B, C급. A라는 것은 뭘까요? 그렇죠. 일반 화재에 해당이 되겠죠. 주성분은 제1 인산 암모늄이 되겠습니다. 제4종 분말의 경우에는 2종 분말에 나와 있는 탄산수소 칼륨에다가 요소를 섞어 놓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BC급이며 회백색이 되겠습니다. 답을 작성하실 때는 기역에 탄산수소 나트륨, 니은에 탄산수소 칼륨, 디귿의 인산염, 리을의 리을과 미음이겠네요. 리을과 미음에는 탄산수소 칼륨과 요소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75번은 문제 74번과 같은 문제가 되겠고 표의 내용을 채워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종의 경우에는 탄산수소 나트륨인데 화학식을 써야 됩니다. 쓰실 때는 뒤에서 앞으로 쓰시면 됩니다. 탄산이 CO3이고 수소가 H, 그리고 나트륨이 NA이기 때문에 NaHCO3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탄산수소 칼륨의 경우에는 탄산, 수소, 칼륨은 K가 되겠죠. 제1인산 암모늄 볼게요. 인산이 뭐냐면 H2PO4가 인산이 되겠고 암모늄이 NH4가 되니까 인산, 암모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탄산수소 칼륨에 요소가 섞여 있는 걸 우리는 4종 분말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탄산수소 칼륨에다가 요소는 CO와 NH2가 1대2의 비율로 결합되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적응 화재 볼게요. 1, 2종 같은 경우는 BC급, 3종만 ABC급, 4종도 마찬가지 BC급이 되겠습니다. 색상은 백색, 담회색, 담홍색, 회백색이라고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76번 문제. 분말 소화 설비의 설비 구성 부품의 종류 4가지가 나와 있는데 종류와 설명을 올바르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정압 작동장치의 경우에는 설정 압력이 됐을 때 주밸브를 개방하는 장치가 됩니다. 디귿과 연결을 하고 압력 조정기의 경우에는 압력을 조정한다는 것인데 가압력 가스 용기에 고압으로 저장된 가스가 있습니다. 이 가스의 압력을 감소시켜서 소화약제 저장 탱크로 보내는 역할을 하는 구성 부품으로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니은과 연결을 하시고 청소 장치는 말 그대로 잔류 소화약제를 배출시키기 위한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시 압력계는 압력을 나타내는 게이지이기 때문에 사용 압력의 범위를 표시한 장치이다 라고 해서 리을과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말 소화 설비 작동 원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말 소화약제 저장 탱크에 분말 소화약제를 충전을 하고 외부에 가압가스 용기를 설치하여 가압력 가스의 압력으로 분말 소화약제를 방출하는 소화 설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래 계통도를 보도록 할게요. 지금 네모 박스 안이 방호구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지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현재 열 감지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열을 감지하면 어찌됐든 제어반에서 열을 감지해서 분말 헤드를 통해서 약제를 이렇게 방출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약제는 어디에 있냐면 하단에 보시면 분말 저장 용기에 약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분말 저장 용기에는 정압 작동 장치가 있어서 일정 압력이 됐을 때 주 밸브를 열어서 어디로 간다? 결론은 방호구역으로 약제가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말 저장 용기에 약제를 채워야 되는데 가압용 가스 용기가 압력 조정 장치를 통해서 어떻게 한다? 압력을 낮춰서 분말 저장 용기에 약제를 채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기동형 가스 용기함이 있습니다. CO2 소화 설비랑 마찬가지로 이 가스 용기 안에 있는 기동형 가스가 선택 밸브를 열어서 결론은 주밸브가 열리면 선택 밸브를 통해서 방호구역으로 가야 되는데 이때 이 선택 밸브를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기동형 가스 용기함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가스 용기함에는 전자 개방 밸브인 솔레노이드 밸브가 설치가 되어 있다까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7번 문제 보겠습니다. 차고 또는 주차장에 설치하는 분말 소화 설비의 소화 약제로 옳은 건 물어봤습니다. 차고 또는 주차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일반 화재도 같이 발생하기 때문에 일반 화재에 적응성이 있는 소화 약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적응 화재 부분을 봤을 때 A급이 포함되어 있는 게 3종 분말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3종 분말을 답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78번 문제. 주방에서 발생하는 식용유 화재, 우리 이것을 주방 키친의 약자 K라고 해서 케이크 화재라고 했습니다. 이 화재에 적응성이 있는 소화약제, 비누화 작용을 해야 된다라고 했었죠. 자, 그럼 비누화 작용이 가능한 분말이 어느 것일까요? 해설 부분에 보시면 비누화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식용유 화재 시 일종 분말을 사용을 하면 일종 분말이 탄산수소 나트륨입니다. NaHCO3 탄산수소 나트륨이다. 이때 나트륨이 있죠. 이 나트륨 성분이 NH2O라는 산화 나트륨, 즉 금속 비누를 형성하게 되는데 이 금속 비누가 수증기와 만나게 되면 거품이 발생합니다.
거품이 발생하게 되면 결론 질식 소화 효과를 갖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질식 소화 효과와 냉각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식용유 화재에 적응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답은 1번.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는 분말인 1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79번 문제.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서 분말 소화약제의 가압력 가스 용기에는 최대 몇 메가파스칼 이하의 압력에서 조정이 가능한 압력 조정기를 설치하여야 하는가라고 물어봤죠. 압력 조정기의 압력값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가압력 가스 용기의 설치 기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말 소화약제의 가스 용기는 저장 용기에 접속하여 설치해야 된다. 당연한 말이죠. 가압력 가스 용기를 3병 이상 설치할 경우 2개 이상의 용기에는 전자개방 밸브를 부착을 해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압력 가스 용기를 개방을 할 때 2개는 전자개방 밸브를 통해서 오픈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마스터 실린더를 사용해서 오픈을 하고, 예를 들어서 5병이 있다 라고 했을 때 그럼 나머지 3병은 어떻게 개방을 합니까? 나머지는 방출가스를 이용해서 밸브를 개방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론! 2개는 전자개방 밸브를 사용한다. 이게 포인트가 되겠죠. 3번 보겠습니다. 가압력 가스 용기에는 2.5메가파스칼 이하의 압력에서 조정이 가능한 압력 조정기를 설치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압력 기준이 2.5메가파스칼 이하입니다. 별 하나. 답은 2.5, 3번이 되겠습니다. 가압력 가스 또는 축압력 가스는 질소가스와 이산화탄소를 씁니다. 이것도 자주 출제됩니다. 별 3개. 이때 35도씨 1기압에서의 압력 상태로 환산한 것이다. 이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질소가스와 이산화탄소를 가압력가스 또는 축압력가스로 이용한다. 이 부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10번 문제. 분말 소화약제 1kg당 저장 용기의 내용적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럼 소화약제 1kg을 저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저장 용기의 체적이 얼마이냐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별 3개. 1종과 2, 3종은 같이 묶고 4종은 따로 이렇게 분류를 해주시면 됩니다. 1종의 경우에는 1kg당 0.8리터의 저장 용기 내용적이 필요하며 2, 3종은 1리터, 4종은 1.5리터입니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종은 0.8리터 맞죠? 2, 3종은 1리터 맞죠? 4종은 얼마였습니까? 1.25리터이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81번은 위에 저장용기 기준을 가지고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차고에 2종 분말 소화약제 120kg을 저장하려고 한다. 이때 필요한 저장용기의 최소 내용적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럼 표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1종과 2, 3종은 같이 묶어주고 4종은 따로 묶습니다. 1종의 경우에는 얼마였죠? 0.8리터였죠. 킬로그램당. 2, 3종은 1이었죠. 4종은 1.25리터였습니다. 킬로그램당. 문제에서는 2종에 대해서 물어봤기 때문에 결론은 킬로그램당 1리터입니다. 따라서 120kg을 저장하려면 1.0리터 per 킬로그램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킬로그램이 없어지기 때문에 120리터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장 용기의 최소 내용적은 120리터이다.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82번 문제. 분말 소화 설비 작동한 후에 배관 내에 있는 잔여 소화 약제를 청소를 하고 싶습니다. 이때 사용되는 가스가 뭐였죠? 그렇죠. 질소하고 이산화탄소가 되겠습니다. 답은 2번. 질소와 이산화탄소이다. 자주 출제된다고 말씀드렸죠. 83번 문제. 전역 방출 방식의 분말 소화 설비에 분말 소화 약제 가산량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잘못 연결된 것은 별 3개. 아래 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말 소화 약제의 약제량 구하는 공식은 이산화탄소 소화 약제량 구하는 공식과 같이 W로 표시를 하고 부피에다가 알파를 곱하고 면적에다가 베타를 곱하면 됩니다. 이때 알파라는 것은 체적당 소화 약제량을 의미하고 베타라는 것은 이제 개구부 면적당 소화 약제량인 가산량을 의미한다 라고 했습니다. 1종 분말, 2, 3종 같이 묶어주고 4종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하시면 됩니다. 암기하실 때는 알파값 0.6과 베타값 4.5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되고 1종 분말에다가 0.6을 곱하면 0.36이 되겠죠? 0.36은 2, 3종 분말의 알파 값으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4.5에다가 0.6을 곱하면 2.7이 됩니다.
4종 분말 약제량 같은 경우는 1종에서 2, 3종 분말의 알파 값을 빼주시면 됩니다. 즉 0.6에서 0.36을 빼면 0.24가 되겠죠. 가산량도 마찬가지 4.5에서 2.7을 빼면 1.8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0.6을 곱하고 1종에서 2, 3종의 값을 빼주면 나머지 값들을 이렇게 암기하지 않아도 찾아낼 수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83번 문제 잘못된 걸 찾아볼게요. 개구부의 면적당 분말 소화약제 가산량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1종, 2, 3종의 값은 같았죠. 그 밑에는 4종이 되겠습니다. 1종 값의 베타 값은 얼마였죠? 4.5kg이라고 했습니다. 2, 3종은 얼마였습니까? 여기다가 0.6을 곱하면 됩니다. 4.5에다가 0.6을 곱하면 됩니다. 곱하면 얼마죠? 그렇죠. 2.7kg이 되고 나머지 4종은 어떻게 구했습니까? 4.5에서 2.7을 빼면 얼마입니까? 1.8이 되겠죠. 답을 찾아볼게요. 1종 4.5, 1종 4.5 맞죠? 2, 3종이 2.7이었습니다. 여기가 2.7. 3번이 틀렸네요. 4종은 1.8 맞습니다. 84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제1종 분말인 경우에 분말 소화 설비에 있어서 체적에 대한 소화 약제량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1종, 2, 3종의 값은 같죠? 4종이 있었습니다. 1종 값은 외우셔야 됩니다. 얼마였죠? 0.6kg이다. 체적당. 자, 2, 3종은 어떻게 암기했었죠? 곱하기 0.6이다. 66에 36, 0.36kg이다. 라고 했습니다. 4종은 어떻게 구했습니까? 0.6에서 0.36을 빼면 되겠죠? 그럼 답은 0.24가 됩니다. 자, 체적당 소화 약제량 물어봤었죠. 1종 0.6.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85번 문제. 제1종 분말 소화 약제라고 했고 개구부에 자동 폐쇄 장치를 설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동 폐쇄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개구부 가산량을 고려해야 한다라고 설명을 했었죠. 체적이 120, V가 120이고 개구부 면적이 20이니까 여기에 A가 되겠습니다. 자, 공식을 같이 적어보도록 할게요. W는 어떻게 구했습니까? 체적에다가 알파를 곱하고 면적에다가 베타를 곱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때 체적은 얼마죠? 120이 되겠고 면적은 얼마입니까? 20이 되겠죠. 알파와 베타만 여러분들이 구하시면 됩니다. 1종이라고 했기 때문에 알파의 경우에는 0.6이고 베타의 경우에는 4.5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여기는 0.6이 붙고 여기는 4.5가 붙겠죠. 계산해 보시면 얼마일까요? 162kg이 되겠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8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소 방출 방식의 분말 소화 설비 분사 헤드, 소화약제 몇 초 이내 방사해야 하는가? 분말 소화 설비 같은 경우는 분사 헤드의 방사 압력이 전역 방출 방식이든지 국소 방출 방식이든지 간에 몇 초 이내? 네, 30초 이내에 방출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별 하나. 모두 30초 이내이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87번 문제. 호스릴 분말 소화설비 설치 시 하나의 노즐이 1분당 방사하는 4종 소화약제의 기준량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1분당 방사하는 소화약제 양 4종을 베타값, 좀 전에 외웠던 베타값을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종, 2, 3종은 값이 같고 4종은 따로 외우라고 했죠. 자, 1종이 얼마였습니까? 4.5를 여러분들이 외워야 된다고 했고 여기에다가 0.6을 곱하면 2.7이라고 했죠. 4.5에서 2.7을 빼면 얼마였죠? 1.8이었습니다. 자, 이것에 모두 10배, 45, 27, 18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값이 똑같죠? 점만 있고 점이 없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4종이라고 했기 때문에 15kg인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88번 문제 보겠습니다. 분말 소화 설비 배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고, 재질이 동관인 경우에 최고 사용 압력의 몇 배 이상의 압력에 견딜 수 있어야 되는가 라고 물어봤죠. 답은 1.5배입니다. 답은 2번. 해설 부분에 배관 보도록 할게요. 배관은 전용으로 할 것, 즉 한 가지 용도로만 사용해야 되겠죠. 반대말은 겸용이 되겠죠. 여러 용도로 사용한다. 그러면 안 된다. 강관의 경우에는 아연 도금에 따른 배관용 탄소 강관이나 이와 동등 이상의 강도나 단단한 거, 내식성, 부식되지 않고 내열성, 열에 견디는 것으로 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만 축압식 분말 소화 설비에 사용하는 것 중 20도씨에서 축압이니까 압력을 축적해 놓은 형태가 되겠죠. 2.5메가파스칼 이상, 4.2메가파스칼 이상의 2.5메가파스칼 이상, 4.2메가파스칼 이하인 것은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 중 이음이 없는 스케줄 40 이상의 것으로 한다라고 했는데, 즉 4메가파스칼의 압력을 견딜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이런 의미가 되겠죠. 세 번째, 동관. 이 부분이 중요하죠. 동관을 사용하는 경우에 배관은 고정 압력 또는 최고 사용 압력의 몇 배 이상? 1.5배 이상 압력에 견딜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해서 1.5배가 가끔 출제가 됩니다. 별 하나. 밸브류 같은 경우는 개폐 위치 또는 개폐 방향을 표시한 것으로 해야 한다 라는 설치 기준이 있습니다. 배관의 관 부속 및 밸브류는 배관과 동등 이상의 강도 내식성이 있는 것으로 할 것, 즉 이 부분이 파괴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배관하고 동등 이상의 강도와 내식성, 부식에 견딜 수 있는 것으로 할 것이라는 설치 기준이 있습니다.